안녕하세요. 미네르바 인사이트 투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제가 영상을 준비한 거는요, 인사이트 투어에 있을 미션에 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미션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인사이트 해커톤 어, 대회까지 이제 이어지는 내용이라서 어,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전체적인 이 미션과 인사이트 해커톤의 컨셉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성수와 경기 화성을 방문해서 그곳에서 어떤 매력적인 요소들을 발견하시고 그 요소들의 감명을 받으셔서 평가를 하시게 될 거예요. 그 장소마다 여러분들이 평가하시게 될 것이고 그 평가 결과를 모두에게 공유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그 공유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해커톤 대회에서, 제가 오늘 문제도 공개할 텐데요. 해커톤 대회에서 베스트 장소, worst 장소, 그 worst 장소의 개선할 점, 이런 아이디어들을 뽑아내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휘발성으로 날아가는 어떤 장면들을 잘 저장해야 되는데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투어 장소 곳곳에 가셨을 때 여러분만이 이 장소에 있는 찐 매력적인 요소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이 장소는 이렇게 고객을 배려하고 있는 이 숨은 요소, 어, 그런 요소들이 이 장소의 큰 매력이다. 어, 요런 것들을 찾아오시는 게 사실은 이 미션을 설명하는데 제가 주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평가하는 거는 너무 쉽잖아요. 네. 근데 그 평가를 이끌어내는 그 장소만의 매력을 찾아내시는 것이 우리 사실 이 인사이트 투어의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력을 찾아내시고 우리가 해커톤 대회에서 여러분이 생각하신 그 찐 매력을 속 깊이 있는 그, 어, 그 마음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다 공유하면서 우리가 다랑, 다양한 사람들의 인사이트적 어떤 감명 포인트들을 어, 서로 서로 알아가는 게 어, 이번 그 인사이트 투어 해커톤의 주요 어떤 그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 제 설명을, 남은 설명들은 사실은 어, 그 설명을 위한 기술적인 내용들이라 보시면 되니까요. 네, 진짜로 지금부터 우리가 장소를 갔을 때 거기에 있는 찐 매력 포인트를 찾아낸다. 예, 각 팀별로 찾아낸다. 그것들에 집중해 주시기를 어, 요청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본격적으로 네, 인사이트 투어에 대해서, 미션에 대해서, 해커톤 대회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사라질게요. 네, 먼저 인사이트 투어 안내 장소, 네, 장소를 안내하고 그 다음에 미션 컨셉, 그 다음에 평가 방법, 활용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방문할 장소는 총 네 개의 섹션이 있는데요. 이거는 특별한 어, 어떤 그 의미가 있어서 섹션을 나눈 건 아닙니다. 근거리상에 있는 장소들을 이렇게 여러분 가시기 편하게 묶어 놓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이 많은 장소, 일 번부터 십육 번의 장소에 해당하는 모든 것을 가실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 여기 이 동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이 전체 A, B, C, D 섹션이 이렇게 쭉 도보로 걸었을 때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쭉 이렇게 돌, 도시면서 대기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다른 곳들을 미리미리 방문해서 어, 어떻게 보면 전략을 짜셔가지고 전체 모든 곳들을 잘 방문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가시지 못할, 못할 확률이 있습니다. 여기가 어, 대기하는 장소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아무튼 요 장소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 꼭 들어가 보셔야겠다 하는 장소를 선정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수성화성 투어 코스는 크게 두 가지 코스가 되겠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이 장안공원에서 현재 미디어 아트 행사가 첫 번째 날로 우리가 이제 방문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개막식 등도 있어서 화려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요 투어를 여기 장안공원을 미디어 아트를 보시고 나면 시간을 내셔가지고 아래쪽에 네, 행리단길이 있습니다. 그 네이버 주소를 네이버에 그 검색을 보시면 행리단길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행리단길을 치셔서 딱 여기 일자 거리거든요. 여기를 한번 다녀오시는 거. 그래서 어, 수원 화성에서는 두 가지 코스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왜 우리가 성수와 수원 화성 미디어 아트를 선택했냐? 네, <laughs> 바로 어, 아시다시피 성수는 팝업의 성지이고 최신 트렌드가 어, 있는 굉장히 핫한, 세계에서도 성수를 이제 핫플이라고 선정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 학부, 미네르바 학부에서는 어, 이런 컨셉을 잡았었죠. 뉴트로, 라이프스타일, 이에스지 마케팅, 뭐 실험실, 뭐 이런 식의 컨셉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현재 방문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요 성수 팝업에 가셨을 때는 여러 가지 포인트들을 어, 보시되 어, 이런 그 여러분이 학습하신 교과와도 연결해서 어, 매력 포인트를 찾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원 화성 미디어 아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굉장히 행리단길 쪽이 어, 유명한데요. 그게 전통 문화유산에 디지털 콘텐츠가 융합되면서 사람들이 이곳에 어, 대규모의 인원들이 모이게 되고 그 근방에 있는 어, 여러 이제 스토어들이 어, 더불어서 이렇게 상생하는 그런 모습으로서 현재 문화관광 마케팅에 좀 어, 좋은 모델로 소개되어지고 있고 실제로 이제 핫플로도 요즘에 굉장히 뜨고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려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어, 이런 장소들, 패스들을 방문하게 되실 거고, 방문한 장소별로 어떤 평가를 하시게 될 텐데요. 그게 첫 번째 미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평가를 하시냐? 네, 우리의 평가의 방식은 어, 좋았다, 별로였다 이런 감상 수준을 좀 넘어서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좀 어, 우리가 패턴을 어, 분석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요소들로 뽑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각 장소, 여러 가지 장소가 있을 때 이 장소에 어떤 그 기업들이 팝업이나 어떤 그 스토어의 컨셉을 정할 때 마케팅적인 성과를 어, 내고 싶어서 분명히 기업들이 이런 그, 그 팝업 스토어들, 팝업 스토어나 이런 그 스토어의 컨셉을 잡고 이렇게 운영을 할 텐데요. 그때 어, 주로 고객들이 가지는 반응들, 반응들이라고 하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죠? 그 가장 큰 반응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X로 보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반응의 결과라, 그러니까 고객들의 굉장히 좋은 어, 호감적인 반응들이 있으면 그 반응들의 결과물이라고 하는 것은 단연코 기업들이 추구하는 구매로의 전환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결국에 이런 팝업을 하는 어, 목적은 기업들이 고객에게 우리 브랜드를 널리 알리고 호감을 넘어서서 어, 구매로까지 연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팝업 스토어들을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평가 지표를 어, 이제 도입하게 됐습니다. 자, 평가 지표를 좀 구조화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어, 구매로 이어지는 것들에는 분명히 어, 사람들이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반응은 구매로 이어지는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구매로 이어지는 것은 고객이 팝업에서 느낀 경험의 함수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조화해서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함수 같은 거는 여러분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매를 일으키는 소비자 의사, 의사결정 과정 중에 어떤 핵심 요인들이 있냐, 이거를 우리가 이제 평가해 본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촉진시킨다. 구매 여부를 본다는 것은 구매 전환율로 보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 구매 전환율은 우리가 이번 투어에서 따져볼 것은 아니고, 우리는 고객이 어떤 반응과 행동을 하는데 그 반응과 행동 중에서 예, 친구 추천을 한다든지 그 장소에 대해서요, 재방문, 재방문을 한다든지 혹은 에스엔에스에 어떤 그 글을, 글이나 사진을 게시해서 어떤 그 내용들을 전달한다든지 이런 행동들이 주로 어, 어떤 그 이후에 구매 전환율과 연계돼 있다고 판단해서 이런 이제 X들, 그러니까 구매 전환율로 전환될 수 있도록 영향을 끼치는 다양한 고객 반응들의 어, 그런 요인들을 정리해서 설문으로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고 이제 평가하시게 될 텐데요. 크게 요런 여덟 가지 질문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버즈 지수로 첫 번째로 버즈 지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버즈 지수는 어, 방문 경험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의향이 있는지, 다른 사람들의 후기를 찾아볼 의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버즈 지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친구 추천이랑 재방문 의향에 대한 질문이 되겠는데요. 이 브랜드 공간에 또 머무르고 또 머무르고 싶은지, 혹은 가까운 지인에게 꼭 가보라고 추천하시겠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겠죠. 그 다음에 더 알아보기 지수는 팔로우를 하거나 어, 뉴스레터를 구독할 의향이 있는지, 혹은 다른 제품 서비스를 더 찾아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지, 이런 것들. 마지막으로 브랜딩 지수는 방문 후에 브랜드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여러분이 바뀌었는지, 그 다음에 경쟁사와 대비해서 좀 확실히 좀 다른 어, 어떤 것들을 느끼셨는지, 이런 것들과 관련된 어, 질문을 받게 되실 거고요. 이게 평가 질문이 될 겁니다. 각 방문 장소별로 평가 질문이 될 것이고, 이 질문은 총 어, 칠 점 척도, 예, 칠 점 척도로 평가하게 되실 겁니다. 어, 일 점은 전혀 그렇지 않다, 이제 칠 점은 매우 그렇다, 긍정적인 어, 그 의견을 내시는 거고요. 요 평가들을 이제 수행하시게 되면은, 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평가하신 모든 내용들은 우리가 이제 지금 전체 투어를 참석한 인원이 육십오 명 정도 됩니다. 그랬을 때 그 평가한 데이터들 다 여러분에게 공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해커톤에 참여하시게 될 텐데요. 그 해커톤 컨셉은 이렇습니다. 데이터 기반 고객 경험을 평가하시고 인사이트를 도출하시는 거, 그리고 어, 개선 아이디어를 제안하시는 것인데요. 자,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부분에 우리가 이제 인사이트 해커톤에서 여러분들의 여러 정말 그 기가 막히는 인사이트들이 공유되면서 저희의 그 학습의 어떤 그 성과라고 하는 게 폭발적으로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 두 가지 질문을 이제 드리게 될 겁니다. 데이터는 공유돼 있고 여러분들 어떤 문제를 푸셔야 되냐면, 자, 베스트 팝업을 선정하시는 겁니다. 베스트 팝업 혹은 스토어. 여기가 팝업과 스토어가 막 혼, 이렇게 혼용, 음, 그러니까 혼용이 아니고 뭐, 뭡니까 여러분? <laughs> 같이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도 많고 스토어도 많고. 그랬을 때 팝업 혹은 스토어를 선정하는 겁니다. 베스트를 뽑아서 그 베스트 팝업이나 스토어의 성공 요인, 그러니까 깊이 있는 인사이트, 여러분이 찾아내신 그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그, 그 매력 요소, 그런 것들을 도출해내시고, 이런 요소들이 어, 전북에 좀 확장되어서 적용할 수 있는지, 뭐 이런 아이디어를 조금 도출해내시는 거. 자, 문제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전북에 적용한다면 이렇게 적용하면 좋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worst 팝업을 선정하셔서 이 worst 팝업의 핵심 문제점, 그 다음에 개선 아이디어 도출 등을 이제 어, 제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성수는 다 잘하는, 어떻게 보면 잘하는 곳이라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worst를 뽑는 거라서, 예, 이제 어떻게 보면 평가하시는데, 이제 뽑아내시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았던 팝업을 찾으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성수에서의 어떤 평가가 끝나고 나면 우리가 이제 진짜로 할 이튿날에 미네르바 해커톤, 인사이트 해커톤이 되겠는데요. 자, 해커톤은 전체적인 일정을 설명드려보면은 여러분 미리 아셔야 이제 조별로, 팀별로 이 작전을 짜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홉 시에 우리가 아홉 시 전에 아침 식사를 끝내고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까지 미션을 이제 설명을 드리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아홉 시 십 분부터 총 열 시 오십 분까지 여러분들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질문 혹은 네 가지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어 이제 뽑아내실 거죠. 그게 이제 미션 수행 시간이 될 겁니다. 발표 준비도 하시고요. 자, 이 사이에 필요시에 따라서 교수님들이 이제 자문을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열 시 오십 분부터 열한 시 사십 분 사이에 발표를 할 텐데, 우리가 시간 관리를 좀 어쩔 수 없이 어, 해야 되기 때문에 팀당 오 분의 발표와 질의응답 시간은 이 분 정도 가지려고 합니다. 현재 팀이 한 여러, 여덟 개에서 아홉 개 팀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난 뒤에 열한 시 사십 분에서 열두 시 사이에 빠른 평가와 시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을 뽑고, 예, 그 이후에 상패를 이제, 어, 제공해 드리, 드리는 걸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커톤을 준비하는데, 어, 주-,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주요 평가 지표를 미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베스트 장소의 평가는 구체성, 통찰력, 적용 가능성 해서 이제 요런 요소들을 합니다. 여러분 읽어보시고 작전을 짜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worst 평가 장소에 대한, 어, 장소에 대한 평가도 요렇게 이제 어, 그 평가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종합평가를 이루게 될 텐데요. 요 지표들을 잘 확인하셔가지고, 예, 팀별로 전략을 잘 짜셔서 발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또 얼굴 보면서 인사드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인사이트 투어를 통해서 네, 모든 분들이 진짜, 예, 찐 인사이트를 얻는 그런 시간이, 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미네르바 <laughs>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마칠게요. 미네르바 인사이트 투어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